심정우인가?
심우정.
심우정.
예.
심우정 검찰총장이잖아요.
예.
이 사람은 바로 윤석열 대통령한테 임명장을 받은 사람 아닙니까? 예?
예.
검찰총장으로 세웠단 말이야. 믿고. 그런데 지금 대통령에 대해서 압수수색 내지는 체포영장을 때린단 말이야.
예.
이야, 나는요, 이 검사들이요, 정말 참, 음? 그리고 뭐, 그 검경수사단, 그래가지고 체포, 체포하겠다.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겠다. 참 나는 이 세상 살다 보니
전혀 상식적이지도 않고, 예.
정말 참, 음? 어떻게 자기를 세워주고 자기를 임명한 사람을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겠다. 심우정 위로 띄워보세요. 이 와이티엔 보도인데 윤석열 대통령 내란 고발 사건 직접 수사.
그러니까 저, 저게 보면 십이월 오일이란 말입니다.
네,
예. 십이월 삼일이 계엄령 선포한 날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틀 만에, 예?
음,
이틀 만에 저런 발표를 하고 수사에 착수했단 말입니다. 저 때는 음. 계엄령이 잘못됐느냐, 시시비비를 가릴 그런 시간도 아니고, 이것은 뭐 어떻게 보면은 짜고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음.
저는.
참 기가 막히네. 이 사람은 검찰총장이 원래 될 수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인천지검에서 부장검사했던 사람, 저쪽으로. 그래서 이 사람이 에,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그 검사 그 사표 내고 민주당으로 국회의원 출마를 할까, 들리는 말이었습니다. 그러한 그 소문이 많이 퍼졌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을, 변방에 있는 이 사람을 세상에 윤석열 대통령이 불러서, 예, 심우정을 검찰총장으로 만들어놨으면, 야, 내가 변방에 밀려 있었는데 대통령의 은혜로 내가 검찰총장이 됐다고 감사하면서 충성을 다해야지. 세상에 윤석열 대통령을 고발 직접, 사건을 직접 수사를 하겠다. 나는요, 이 인간성들에 대하여 환멸이 들어요. 환멸이 들어버려요. 저도 뭐 수없는 배신을 내가 이 당해봤지만은, 음. 오늘 우리는 안산에서 어, 또 자유마을 대회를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방송을 곧 마치고 이제 출발해야 되는데, 어제에 그동안 내가 참 뭐 굉장히 그 출연도 많이 했고 또 도와도 많이 드렸던 세상의 고성국 티비가 이와 같은 영상을 올려놨어요. 이번 우리는 어 이거는 이번에 토요일 날 우리는 승부를 내려고 하거든요. 이번 토요일 날. 자, 한번 위로 띄워주세요. 보세요. 이 고성국 티비가 이번에 토요일 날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일일, 우리, 우리가 하려고 하는, 혁명하려고 하는 이날입니다. 오후 세 시에 새마을 테마공원에서 따로 집회한다 그래요. 거기에 강사가 누구냐면 고성국, 장예찬, 도태우, 그 다음에 또 원영섭, 유여해, 정준길.
원영섭, 유여해, 정준길.
참 기가 막히는 거야.
목사님 보니까 새마을 테마공원에 있는 홀에서 합니다.
네. 네.
홀.
홀에서.
실내, 실내 행사가.
근데 지금 우리 가문에 토요일 날 힘을 다 합쳐도, 합쳐도 이게 될까 말까인데 말이야. 같은 시간에 말이야. 어?
정말 참. 내가 오늘도 고성국 티비에 아침 여덟 시에 내가 사실 가려고 그랬어요. 가기로 약속했는데 내가 이걸 보고요, 만장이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가 말이야. 어? 이게 나도 수없는 배신을 당해봤지만 말이야. 어? 내가 광화문 운동하면서 광화문 운동 안에서 처음에서 같이 했던 뭐 심하보, 뭐 안희환, 뭐 이동욱, 뭐 수도 없는 뭐 어? 배신을 내가, 응? 이성희 변호사, 맥다니엘, 맥다니엘, 야, 너 이 방송 듣고 있냐? 나는 아직도 너에 대해서 연민의 정을 가지고 있으니 빨리 돌아와. 잔소리 말고. 자식이 말이야. 나이가 뭐가지 장가도 안 가고 말이야. 이 자식이 말이야. 내가 너 아버지하고 갔잖아. 이 자식아 임마. 빨리 돌아와. 아직도 난 너를 사랑하니까. 계속 말이야. 씹기만 하고 말이야. 날 비판하고 말이야. 어. 죽어. 그렇게 하면 죽는다니까 너. 내가 김종건 조용기 목사님에 대해서 추종하는 거 안 맞냐? 나를 본받으라고. 그럼 조용기 목사님, 김종건 목사님이 실수를 안 했는 줄 알아? 너는 맥다니엘, 내 너 아까우니까 빨리 돌아와. 돌아와서 나만이 너를 키울 수 있어. 나만이. 내가 이렇게 사랑을 베풀 때 빨리 돌아와. 잔소리 말고. 그리고 나를 떠난 모든 사람도 돌아오세요. 나는요, 회개하고 돌아온 사람은 다 받아줘요. 누구든지 다 받아줘. 응. 회개하고 받아오는 사람은 다 받아준다고. 내가 보세요. 지금 빨갱이 대장 이동호 교수 내가 받아주는 거 봐요. 전향하니까 받아주잖아요. 바로. 어? 그러니까 절대 그러면 안 돼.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역사를 몰라서 그래요. 역사를. 특별히 역사 중에 제일 모르는 부분이 뭐냐. 사십오 년부터 사십팔 년 건국 과정을 모르는 거예요. 이건 전부 북한이 정교조를 통하여 덮어놓은 거야. 이걸 모르면 인간은요 다 헛방지르게 돼 있어. 누구든지 실수하죠. 나라고 실수 안 하겠습니까? 저라고 실수 안 해요? 나도 실수 제일 많이 해요. 그러나 큰 가닥에 대해서는 실수하면 안 된단 말이야. 다시, 다시 말해서 이재명 같이 연방제 통일, 주한미군 철수, 대기업 해체, 이런 실수는 하면 안 되는 거야. 이런 실수는. 이건 원천적인 자기 대한민국의 뿌리를 흔드는 것이니까 이런 것은 실수하면 안 돼. 이재명 당신 말이야, 지금이라도 이거 다 포기하고 난 대한민국 정신, 이승만과 박정희 정신에 충실하겠다. 오세요. 내 도와줄 테니까. 어? 회개하고 와요. 회개하고. 음? 이게 말이 되냐 말이야. 말이. 참 정말 내가 이 광화문 운동하면서 속 바가지로 썩어요. 바가지로 썩어요. 고성국까지도 말이야. 또 배신 때리고 말이야. 어제 말이야. 어? 위로 올려봐요 다시.